이 경우의 수 쪽을 좀 알려줄 건데, 이 경우의 수 쪽을 시작할 때는 더할지 곱할지를 결정하는 게 되게 중요해.
네.
그래서 이 더할지 곱할지를 한번 생각을 해볼 거야. 자, 우선은 대표적으로 또는이라는 표현이 있어. 여기서 보면은 또는이라는 단어가 있으면은 더한다고 생각을 해주면 돼. 알겠지?
네.
예를 들어서 서로 다른 두 개의 동전. 자, 이런 말이 있어. 뭔가 더하지 말고 이렇게 그려버리는 거야. A 동전이랑 B 동전이 있는데, 자, 그러면은 앞면이 한 개 나오는 경우의 수를 해달래. 자, 동그라미를 앞면이라고 할 거고, X를 뒷면이라고 표현해 보면은 X 동그라미 이런 식으로 있겠지.
네.
이 두 가지밖에 없잖아.
네.
그러면은 두 가지 이렇게 해보면 되겠네. 됐지? 그 다음에 서로 다른 주사위. 주사위는 뭐 이런 식으로 표현하면 돼. 이렇게 했을 때 나오는 수가 서로 같은 경우는 얘도 1 나오고 1 나오고 2도 2 나오고 2 나오고 이런 식으로 6가지가 있겠지.
네.
6가지 주사위니까. 자, 여기는 되게 중요한 부분이 있는데 이거는 따로 써가지고 보여줄게. 자, 길을 가는데 A에서부터 내가 B까지를 가야 돼. A에서 B까지를 가기로 했는데 버스를 타고 가는 경우가 하나, 둘, 세 가지. 버스를 타고 가는 경우가 세 가지가 있고, 자, 이번에는 기차를 타고 가는 경우가 하나, 둘, 셋, 네 가지가 있어. 자, 그럼 A에서 B까지만 가면 되니까 버스를 타고 가는 경우가 세 가지고 기차를 타고 가는 경우가 네 가지지.
네.
자, 근데 자, 문제에서 내가 A에서 B까지 가기만 하면 된다고 했거든?
네.
그러니까 이걸 우리가 상황이 끝났다고 표현을 해. 상황이 끝났으니까 얘네를 더하면 되는 거야. 알겠지? 근데 선생님이 상황이 안 끝나면은 곱하라고 보통 알려주는데 A에서부터 B까지 가서 C까지 간다 이렇게 해줄 건데, A에서 B까지 가는 경우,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A에서부터 C까지 도착을 해야 돼.
네.
내가 원하는 상황이 그게 몇 가지인지 찾을 건데, A에서 B까지가 세 가지였어. 근데 B에서 C까지가 이렇게 다섯 가지였어. 자, 그러면은 A에서 B까지 가는 경우가 세 가지지.
네.
자, 그러면은 얘가 상황이 끝난 걸까? 안 끝난 거거든.
아니요.
그래서 B에서 C까지 가는 경우가 다섯 가지니까 이때는 상황이 안 끝났을 때 곱해주는 거야. 15가지. 이렇게 해줘야 돼. 근데 왜 15가지나 있냐면은 내가 만약에 이 길을 선택을 했을 때 그 다음에 갈,
네.
이렇게 갔을 때 그 다음에 갈 수 있는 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가지거든. 이거 하나당 다섯 가지. 얘 했을 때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가지거든.
아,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순서쌍이 잡힌다고 생각을 하면 돼. 자, 내가 이쪽 길이 ABC라고 해주고 얘는 1, 2, 3, 4, 5 이렇게 해보자. 그럼 여기는 ABC가 올 수 있는 세 가지고 여기는 1, 2, 3, 4, 5가 올 수 있는 다섯 가지잖아. 그래서 3 곱하기 5다 이렇게 생각해주면 되거든. 자, 내가 A라는 주사위랑 B라는 주사위를 동시에 던질 거야. 그러면 나오는 경우의 수가 총 몇 가지냐면 A도 이제 만약에 여섯 가지가 나오겠지.
네.
자, 그러면은 둘 다 던져야 되는데 얘 하나만 가지고는 상황이 끝난 게 아니잖아. 그러니까 곱해야 된다 이 말이야. 그래서 6 곱하기 6 해서 36가지가 되는 거야. 주사위를 서로 다른 주사위를 두 개 던졌을 때는. 만약에 서로 다른 동전을 두 개 던졌을 때는 내가 A라는 동전이 나올 수 있는 게 앞면 뒷면이야. 두 가지지.
네.
자, 그럼 얘만 두 가지니까 상황 아직 안 끝났지. 둘 다 던져야 되는데. 그러니까 B도 던져야 되니까 B도 앞면이랑 뒷면이 있으니까 총 네 가지의 경우의 수가 있거든. 근데 얘는 내가 한번 그려볼게. 자, 둘 다 앞면이 나온 경우, 그 다음에 앞면, 뒷면, 뒷면, 앞면, 뒷면, 뒷면 이렇게 해서 총 네 가지다 라고 생각을 해주면 돼. 자, 그러면은 A, B, C라는 동전 세 개를 던졌을 때는 총 몇 가지일까? 자, 두 가지, 두 가지, 두 가지에서 곱해줘야 돼. 총 8가지가 나오는 거야. 알겠지? 자, 이렇게 둘 다 앞면일, 셋 다 앞면일 때, 그 다음에 하나가 이렇게 뒤집어졌을 때, 자, 하나가 이런 식으로 뒤집어졌을 때, 이번에는 두 개가 뒤집어졌을 때, 이렇게, 그 다음에 셋 다 뒤집어졌을 때, 이렇게 해서 총 8가지거든. 그러니까 이렇게 써보는 경우도 있으니까 잘 참고를 좀 해줘야 돼. 그래서 그런 식으로 하면 되는데, 곱하는 경우에는 이제 보편적으로 이제 대부분의 선생님이 이런 식으로 알려주거든. 동시에 일어나면 곱한다라고 하는데 학생들이 동시에 상황을 좀 인지를 잘 못해.
네.
그래서 선생님은 순서쌍을 작성을 해야 된다거나 아니면은 상황이 끝났는지 안 끝났는지로 곱할지 더할지를 결정하면 된다 이 말이야. 됐지?
네.
자, 편의점에서 여섯 종류의 빵과 어, 네 종류의 우유가 있어. 그러면은 둘 다 사야 돼. 빵도 하나 사야 되고 우유도 하나 사야 된대. 자, 그러면은 자, 여기는 빵이 있을 곳이고 이쪽은 우유가 있을 곳이야. 그러면 빵이 여섯 가지겠지. 뭐 A, B, C, D, E, F, G 여섯 가지니 G는 빼자. 6가지.
네.
자, 우유는 A, B, C, D 대문자로 해보자. 그러면 이쪽이 될 수 있는 게 6가지잖아. 그럼 내가 이 6이라는 숫자를 봤을 때 빵과 우유를 다 선택을 한 걸까를 고민을 했을 때 다 선택을 안 한 거기 때문에 곱해야 되겠다라고 인지를 하는 거야. 그래서 6 곱하기 4는 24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거지.
음,
그래서 얘는 순서상으로 벌어지는 거야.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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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뭐 이런 식으로. 알겠지? 그래서 곱하는 거고. 자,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주사위를 두 번 던진다고 하니까 꼭 표현을 해주는 거야. 내가 첫 번째 던졌을 때, 두 번째 던졌을 때. 자, 첫 번째는 짝수가 나와야 되니까 짝수는 2, 4, 6 세 가지가 되겠지. 3 곱하기.
네.
두 번째는 3에 비해서 3이랑 6 두 가지지. 곱하는 거야. 상황이 안 끝났으니까. 둘 다 뽑아야 되잖아. 내가 얘가 이제 없다고 생각을 해보면 지금 내가 첫 번째밖에 안 던진 거잖아. 그지? 상황이 안 끝났으니까 이렇게 곱해줘야 된다 이 말이야. 됐지? 그러면은 여기까지를 우선 풀고 멈춘 다음에 이제 다음 거 해야 돼.
그 하트 공식.
자, 그 다음에 일렬로 세우는 경우는 매우 쉽거든.
<laughs>
잘 들어봐.
네.
A, B, C, D, E 5명이 있는데 4명으로 하자. 우선 시작이니까. 4명을 일렬로 배열하는 경우가 가장 기본 문제거든. 얘네들을 일렬로 나열하는 경우가 이렇게 밑줄 그어주면 되는데, 자, 그러면 여기 올 수 있는 경우가 몇 가지일까?
그러니까.
4가지겠지. 4가지. 그 다음은 하나 썼어.
네.
만약에 4가지 중에 하나로 뭐 B가 왔다고 치자. 그러면은 그 다음은 B 이제 못 쓰지. 그럼 3가지 남았지. 3가지 중에 하나로 D가 왔어. 그 다음에 2가지 C, 그 다음에 1가지 A. 그럼 내가 이 지금 계산하면 24거든?
네.
24가지 중에 한 가지의 예시를 하나 든 거야. 랜덤으로. 랜덤으로 그냥 하나를 뽑아서 쓴 거거든?
네.
근데 나중에는 굳이 이걸 쓸 필요가 없어. 알겠지? 그래서 그냥 밑줄 이렇게 4개 그어 놓고 4 곱하기 3 곱하기 2 곱하기 1 하면 돼. 근데 만약에 내가 A, B, C, D, E 5명이다. 5명을 전체를 일렬로 배열해야 되면은 밑줄 5개 그어주고 5 곱하기 4 곱하기 3 곱하기 2 곱하기 1 하면 돼.
음,
됐지? 자, 이번에는 5명에서 5명 중에서 중 2명을 뽑아서 2명을 일렬로 나열하고 싶어. 그러면은 밑줄 2개 그으면 돼. 그럼 여기 올 수 있는 경우가 몇 가지일까 생각을 했을 때 5가지겠지?
네.
그 다음은 4가지겠지? 그래서 5 곱하기 4 하면 돼. 그래서 20가지가 되는 거야.
음, 네.
됐어? 그 다음에 5명 중에 내가 이번엔 3명을 일렬로 배열하고 싶어. 그러면 3명을 일렬로 배열하니까 밑줄 3개 그어주고, 자, 5 곱하기 4 곱하기 3 하면 된다 이 말이야.
네.
그래서 곱하면 돼. 됐지? 근데 이 일렬로 배열하는 경우를 이제 응용하는 버전이, 응용 버전이 뭐가 있냐면은 이 뭐 회장 부회장 뽑는 경우 있어. 알겠지? 그래서 A, B, C, D, E 5명이 있는데 회장을 한 명을 뽑아주고 부회장을 한 명을 뽑아달래.
네.
그러면은 이렇게 회장 자리, 부회장 자리 이렇게 만들면 되지. 그럼 회장 자리에 올 수 있는 경우 몇 가지? 사람이 5가지니까 5명.
아,
만약에 C가 왔다고 치면 이제 4명 남았으니까 부회장 4가지. 그래서 20가지 이렇게 해주면 돼. 됐니?
네.
근데 여기서 이제 문제가 대표 2명 뽑는 경우거든. 자, 여기는 계급이 다르다. 계급이 달라. 근데 얘는 계급이 같아.
선생님.
기다려. 그러면은 여기서 회장, 부회장이니까 A, B가 올 때도 있고 B, A가 올 때는 얘네는 다른 경우거든.
네.
회장이 A고 부회장이 B인 거랑 회장이 B고 부회장이 A인 경우는 다른 경우잖아.
네.
그러니까 이때는 가능한데 내가 대표 2명 뽑을 거야. 자, 다시 A, B, C, D, E라는 5명에서 대표 2명을 뽑는 건데, 대표 2명을 뽑는 건데, A, B를 뽑든 여기 밑줄이 없어.
네.
B, A를 뽑든 똑같은 경우거든. 그래서 이렇게 밑줄을 그었다고 생각을 해보면은 5가지, 4가지를 해주고 2 곱하기 1로 나눠줘야 돼. 그래서 약분을 해주면은 10가지가 되거든. 근데 왜 2 곱하기 1로 나누냐? 2로 나누는 게 아니고 3명일 때는 3으로 나누는 게 아니거든. 그러니까 A, B가 어떻게 중복이 되냐라고 생각을 했을 때는 A, B, B, A, 결국 A, B를 여기 두 자리에 배열하는 개수만큼 중복이 되는 거거든.
음,
그래서 대표 3명을 뽑는다고 생각을 해보면은 대표 3명, 그러면은 하나, 둘, 셋 대표 3명 순서가 상관이 없어서 만약에 5 곱하기 4 곱하기 3을 했어.
네.
그럼 만약에 ABC가 뽑혔다고 치자. 근데 ABC나 ACB나 뭐 이런 것들이 다 중복이라는 거지.
네.
BAC나 똑같은 경우야. 그래서 이 경우가 총 몇 가지가 되냐면은 ABC를 여기에 배열하는 경우 세 가지, 두 가지, 한 가지잖아.
네.
그래서 이 세 가지, 두 가지, 한 가지 총 여섯 가지가 중복이야. 그래서 이렇게 약분을 해서 계산을 해주면 돼. 또 10가지가 나오는 거야. 알겠지? 그러니까 같은 계급이면은 나눠야 된다고. 알겠지?
네.
그 다음에 아까 설명을 안 했는데 0이 포함되는 것도 있거든. 내가 이제 0, 1, 2, 3, 4, 5라는 카드가 있는데 내가 얘네들을 일렬로 배열해서 세 자리 숫자를 만들고 싶어. 세 자릿수. 세 자릿수라고 하면은 맨 앞자리가 0이 올 수가 없단 말이야. 그러니까 0이 못 오니까 우선은 맨 앞자리는 다섯 가지가 되겠지. 자, 다섯 가지로 이제 예시를 하나 들어보면은 3이 왔다고 치자. 자, 3을 썼어. 그 다음에 이제 몇 가지 쓸 수 있냐면은 이번에는 0을 쓸 수 있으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가지겠지. 5 곱하기 5야. 자, 그럼 또 이제 이번에는 뭐 2를 썼어. 그러면은 4개 남았지. 5 곱하기 5 곱하기 4 해서 여기가 20이니까 100가지가 되는 거야.
네.
그러니까 0이 있으면은 이렇게 좀 더 불편하게 계산을 하겠지. 근데 0을 좀 고민을 잘 해줘야 돼. 0이 있을 땐 조심해야 되니까. 알겠지? 그래서 0은 맨 앞자리에 못 온다. 그렇게 생각하고 풀면 돼. 잠깐만. 이쪽을 좀 설명을 안 해줬는데 여기 남학생 ABC 있지?
네.
남학생 ABC, 여학생 AB 이렇게 표현을 해주고 여기 보면은 여학생끼리 이웃하게 세운다고 하잖아. 그러면은 얘네 이렇게 묶어버려. 그럼 묶으면은 한 명, 두 명, 세 명, 네 명이 된 거야. 그래서 네 명으로 해주면은 자, 그러면 총 몇 가지야? 네 가지, 세 가지, 두 가지, 한 가지가 되는 거거든. 근데 이 네 가지를 선생님이 이제 이 배열을 한번 해볼게. 어떻게 배열이 되냐면 랜덤으로 그냥 막 무작위로 쓸 건데 B, C, 동그라미 A 이렇게 된 상황이거든.
네.
근데 이 동그라미 안에서 여기가 이 여자 둘이서 배열할 수 있겠지. 그러니까 여기서 2 곱하기 1 이렇게 배열해 주는 게 있어야 돼. 따로.
됐니? 근데 이제 만약에 이번에는 그러니까 여기가 AB가 있고 BA가 있으니까 여기 곱해주는 거거든. 근데 여학생을 이웃하는 게 아니라 남학생을 이웃하게 한번 바꿔볼게. 자, ABC 남학생, 여학생, AB가 있는데 얘네들을 이제 이웃하게 했어. 그러면 얘네가 총 하나, 둘, 세 명이지.
네.
그럼 얘네들을 배열해보면은 3 곱하기 2 곱하기 1이란 말이야. 그러면 이제 뭐 이쪽엔 A가 오고 이쪽 동그라미 오고 B가 왔다고 치자. 그럼 여기 안에서 이 대문자 ABC가 배열이 돼야 된단 말이지. 동그라미 안에서.
네.
그럼 동그라미 안에서 ABC가 배열할 거면은 여기 올 수 있는 경우가 세 가지지. 세 가지, 두 가지, 한 가지 이런 식으로 또 일렬로 배열해주면 돼. 이런 시스템이니까 이웃한다 안 한다는 이렇게 묶어주라고. 묶어주고 풀면 돼.